친구들 안녕. 우리 목사님과 함께 믿음으로 콩콩콩 십육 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준비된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고고고 슝. 오늘의 준비물은 공과와 풀 스티커입니다. 우리 준비해 주세요. 우리 찢어지지 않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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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이제 너무나도 잘하네요. 우리 예수님도 함께 뜯어볼까요? 우리 점선대로 접어주세요. 우리 제자들도 점선대로 한번 접어볼까요? 풀칠하는 부분에 풀칠하여 붙여볼까요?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주세요. 짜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만든 팝업북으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